주식 투자 수익률이 S&P 500보다 거의 2배가 높다고 해요. 180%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유료로 이용하고 있는 시킹알파라는 사이트에서 뭐 이런 서비스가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전에 못 봤었는데 아무튼 현재 24개 종목에 투자하고 있고, 새로 종목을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경우에 뭐 메일로 안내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료인 것 같은데, 뭐 연간 99불 유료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궁금해서 결제를 해봤어요. 자, 그 전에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있는데, 우리 미주부 채널의 방향성은 건강한 주식 투자 문화를 만드는데 작게나마 일조하는 게 미주부 채널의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미주부 채널은 이렇게 투기나 베팅을 하는 분들보다는 이렇게 건강한 투자를 하는 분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전적인 뜻이 기회를 틈타서 큰 이익을 보려고 한다. 이게 투기고, 베팅은 결과가 불확실한 일에 돈을 거는 행위, 이게 베팅이잖아요. 자, 투자는 사전적인 뜻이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이나 사업에 자본을 대거나 시간과 정성을 쏟는다. 이게 바로 투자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은 저와 함께 시간과 정성을 쏟으면서 함께 발전해 나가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자, 제가 뜬금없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드렸냐면, 제가 이용하고 있는 유료 자료를 우리 미주부 채널 회원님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자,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린 이유가 이런 종목들에 그냥 투자해라가 아니라 한번 공부해보고 왜 이런 종목이 순위가 높은지 이런 것들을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공유해드렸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이제 퀀트 투자 수익률 템플릿을 만들어서 이런 종목들 중에서 이제 따로 제가 공부해서 투자한 종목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투자한 경우와 공부를 해서 투자한 경우에 수익률이 어떻게 다른지를 직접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역시 공부를 하는 게 더 좋구나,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2달 가까이 됐죠. 6월 1일부터 시작했으니까 6월 1일부터 7월 24일까지의 수익률을 보면 그냥 균등하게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14.8이고, 공부를 해서 이렇게 5개 종목을 선별해서 투자했을 경우에 수익률이 22.7%예요. 지금 현재. 자, 그리고 같은 시기에 S&P 500의 수익률이 7.68%고 나스닥 수익률이 6.88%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투자하는 게 확실히 더 낫다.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뭐 수익률을 떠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가 이제 발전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해오고 있었는데, 이 최근에 생긴 이 서비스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제가 결제를 해봤어요. 지금 요거를 제가 결제를 해봤는데, 자, 결제를 했더니 이렇게 이제 투자하는 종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부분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에 또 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국내 주식 유튜버 분이 뭐 리딩방 하면서 본인이 또 선행매매에서 뭐 리딩방에 추천해서 본인은 매도하고 빠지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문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저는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게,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을 못 믿으니까 자꾸 남한테 의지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리딩방 같은 데 들어가고 그러신 거잖아요. 근데 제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는 눈을 키워드리고 싶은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도 공유해드리는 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또 무작정 매수하실까봐. 이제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서비스에서 뭐 이런 종목에 투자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수익률이 좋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이런 종목을 선택했고 뭐 그런 것들을 한번 공부해 보시라고 제가 공유해 드린 겁니다. 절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 제가 이 회사로부터 뭐 어떠한 경제적 대가도 받지 않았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일단 좀 좋은 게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 리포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제가 이런 자료들도 우리 채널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나오고 언제 픽했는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들은 뭐 2022년부터 계속 보유하고 있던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들은 최근에 산 종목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리무브를 보면 종목을 언제 뺐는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2023년 7월 14일 가장 최근에 뺀 종목들도 있고, 그리고 이 퍼포먼스 탭을 보면 각 종목별로 이제 매수한 이후, 그러니까 보유한 이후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토탈 리턴 부분이 수익률이고 같은 기간 동안 S&P 500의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투자 그룹 얘네들이 S&P 500보다 우리는 이만큼 잘했다라는 걸 자랑하고 싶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같은 기간 동안 S&P 500이 20.35%의 수익률이 있었는데 본인들은 2배 이상 44.49%의 수익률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다 플러스는 아닙니다. 쭉 내려보면 이렇게 마이너스인 종목들도 있고, 수익률이 가장 안 좋은 종목을 보니까 마이너스 30%가 넘는 종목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서 지금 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기간으로 봤을 때 S&P 500보다 훨씬 좋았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들만 한번 그냥 살짝 짚어보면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알만한 기업들이 있는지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세일즈포스 아는 기업이죠. 그리고 우버 아는 기업이고, 비교적 최근에 포트폴리오에 담았네요. 2023년 6월 15일에 담았고 우버는 6월 1일에 담았으니까 최근에 담았다고 볼 수가 있고, 자, 나머지 기업들은 좀 생소한데 제가 최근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라는 기업은 우리 채널 회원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렸었죠. 그 시킹알파 퀀트 시스템에서 랭킹이 굉장히 높았던 그 기업이었고, 지금 저도 6월 1일부터 투자를 많이 했다라고 했을 때, 모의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지금 33.91%니까 이 SMCI 이 기업이 지금 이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고, 얘네들이 수익률이 이 기업도 좋은 것 같았어요. 지금 아까 봤을 때 네, 여기 SMCI가 가장 수익률이 좋네요. 2022년 11월 15일부터 투자해서 지금 수익률이 276%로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서 한번 볼게요.
뭐 우버 같은 경우는 비교적 최근에 담았으니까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고요. 세일즈포스도 8.36%로 이렇게 수익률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이 기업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기업도 제가 채널 회원분들에게 한번 퀀트 시스템에서 추천해서 그때 당시에 아마 선정했던 기업 같은데 지금 이 기업도 수익률이 상위 두 번째로 굉장히 좋은 기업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쭉 보시고요. 제가 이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보고 계속 업데이트되는 자료들도 공유를 해드릴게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서비스가 지금 연간 뭐 99불 한 100불 정도라고 보면은 지금 환율을 치면은 월 한 10,000원 정도 되는 서비스인데, 미주부 채널에 가입하시는 비용은 가장 저렴한 걸 제가 최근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커피 한 잔을 만들었습니다. 예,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정도 가격이니까 훨씬 더 저렴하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채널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이유는 좀 같이 공부해보고 싶은, 그냥 한 달에 커피 한 잔 값 정도 내고 그냥 같이 공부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과만 좀 뭔가 소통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공개 영상으로 하면 좀 수준 이하의 댓글이 좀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뭐 정말 이렇게 어느 정도 지식이 있고 이렇게 좀 건강한 토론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환영인데, 너무 좀 제가 답변할 가치가 없는 그런 비아냥거리는 댓글들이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같이 공부해보자는 취지로 한번 이런 것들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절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 왜 이런 종목을 선택했는지, 내 기준은 뭔지, 그런 기업을 보는 눈을 키우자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봤을 때도 얘네가 선택한 종목들 중에서 뭐 제 기준에는 또 별로인 종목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투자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자기만의 기준을 만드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 필요 없다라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분들이에요. 투기나 베팅을 하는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투기나 베팅을 하는 분들은 다 단기적으로만 뭔가 성과를 내려고 하기 때문에 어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상관없이 주가가 오르고 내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준이 뭐가 필요했냐, 그런 건 아무런 필요가 없다라고 하지만 저는 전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보지 마시고 다른 데 가서 다른 영상을 보셨으면 해요. 왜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그런 소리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을 클릭을 해보면 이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자세한 리포트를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도 제가 따로 채널 게시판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면서 서로 같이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